빨리 찍어. 자, 감자, 고추, 상추.
밭으로 가자.
자, 얼른 서.
난 안 찍어.
왜 안 찍어?
아, 나는 오프닝 좀 오그라들어서 못 찍겠어.
찍자. 자, 오늘도 수수한 하루 시작해볼까요?
시작해볼까요?
우리가 먹는 상추랑 고추랑 심어보기로 했습니다. 자, 일단 풀밭을 메고 시작할게. 이걸 일단은 내려놓고. 자, 어떻게.
보스 등장.
와, 엄청 잘 뽑혀. 비가 와가지고.
어떡해?
오,
홈이 없어도 되겠는데.
저번에는 이거 안 뽑혔었거든. 다 잘렸어. 근데 오늘은 완전 잘 뽑히네. 아, 그거는
뭐예요?
양파 같은데?
쪽파, 쪽파, 우리 쪽파.
애기 양파?
아, 비가 온 뒤라서 아주 그냥 풀이 쑥쑥 뽑혀. 그냥 맨손으로도. 이거 봐. 풀이 완전 잘 뽑혀. 이제 이 풀을 뽑고 여기다가 이제 곡식을 심는 거야.
새참 같은 거 하면 좋겠다.
당신이 사와요.
사올까? 뭐 먹고 싶어?
아우.
여러분, 제가 새참을 사오겠습니다.
원래 새참에 막걸리에다가 빵, 빵.
와, 막걸리.
알아서 사올게, 그럼. 유진이, 오, 유진이 빨라. 나 갔다 왔는데 여기 다 갈려있는 거 아니야? 다들 화이팅하고 있어요.
네.
결제되셨어요? 감사합니다. 한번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고 허슈! 아이스크림 녹슈! 많이 했네, 엄청.
금방 했네. 우와. 이제 나눠서 심으면 짱이야. 금방 심어. 이제 막걸리 한 잔 먹고 합시다.
아, 종이컵!
이런, 뭘로 먹어 그럼?
병으로 먹어.
깜빡했네.
여기 감자 좀.
내가 이쪽에 가진 줄 알고. 들어와서 마셔야겠다, 야.
이물 젖은 메로나네.
물 안 젖어. 조금밖에 없다고 이게?
저기 더 있어요.
뭔 소리야 지금?
우리 한 백 개는 사왔을걸?
드시고 해요. 어, 먹었어 지금 많이. 봐야지 사람아. 아, 정말. 이, 이거 봐. 바로 죽었네. 에라이.
바로 지금.
이건 안.
달려! 점점 따다담.
아, 이건 안 사라져. 이거 쭉 부러졌어 완전히.
아니 뿔이 있어서 그래도 살 수도 있어요.
에이씨.
아, 어쩔 수 없지. <laughs> 왜 그래.
아이 정말. 너 이제 감자 심는 거 가르쳐줄게. 감자 있잖아.
아, 유진이 지금 의기소침해졌어.
이거 이거 가지고 있어. 어.
왜 화를 내고 그래요?
그래서 화났어?
<laughs> 대표님 진짜 소심해.
아니, 당연히 화나지.
아이 뭐야 얘기하는 걸. 너, 너 옆에서 네가 더, 네 때문에 더 그래.
대표님 얼굴에 콧물었어요.
내가 보통 그러는데 무슨.
아니야, 방금은 진짜 실수한 건데 너무.
또 또 또. 몰고 가지 마 제발. 좀 뭐 보지도 않아.
봤어요.
<laughs>
쓰레기 버리고 왔어요.
여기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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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고 나가. 요렇게.
둘의 기류가 심상치 않다.
이간질은 또 시작되었다.
요렇게.
애호박을 죽여서 <laughs> 혼이 난 심경이 어떠세요? 제가 실수한 건데 대표님이 그렇게 화를 내실 줄은 몰랐죠.
저예요? 설마?
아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.
공교롭게도.
아유.
어?
야. 아니 그거 갖고 그냥 뭐 한마디 한 거 갖고 왜 그걸 끝까지 너가 왜 물고 늘어져?
어?
그리고 점점 좁아지고 있어 지금. <laughs> 봐봐봐. 걸려. 너무 조그매지고 있어 지금.
그러네요.
<laughs> 이렇게 웃으라 이거지. 아!
대표님 잘 씹어, 씹어지고 있죠? 봐봐.
아니 상추가 반은 다 잘라지네 이거.
또 알라줘요.
묵묵히 혼자 일을 하는 감자의 유진. 이유진 씨는 현재 지금 이 순간 가장 행복하다.
아니 나레이션이 너무 주관적인 거 아니야? <laughs> 이분이 전혀 안 행복해 보이는데.
미안하다 미안해.
아이고 미안하다니까.
아 미안하다니까 왜 그래?
아이고 미안해, 내가 정말 미안해.
미안해 진짜 미안해.
노동요 좀 불러봐. 고추매는.
감자는 많이 남지?
네.
둘이 대화를 시작한다. 그렇게라도 마음이 풀리면 다행인 걸까? <laughs> 오!
내가 너무 심했나?
<laughs> 자기 성찰을 시작한다.
내가 너무 심하게 그랬나?
<laughs>
뿌리만 묶자.
이런 건 어디서 보고 배우셨어요?
시장 아줌마가 알려주지 않았어?
시장 아줌마가 알려줬어.
아, 그랬어?
나 농사 처음 해봐.
<laughs> 아니, 나는 이제, 아, 저 어릴 때부터 강원도에서 살아서요.
그것도 있지 당연히.
아, 그래?
엄마가 하는 거 맨날 보고.
급조하는 것 같은데?
혹시나 아니야 진짜로. 이건 쪽파예요. 쪽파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심을 거예요. 땅에다가.
하늘에서 쪽파가 내려옵니다. 움치치 움치치.
또 밟았네.
하나도 하나도 안 밟았어.
소윤이가 운다 울어.
내가 얼마나 불쌍히 여기면.
헐, 소윤이 그러면서 고추 밟고 있잖아. 뻥이지.
진짜 인성에서.
끝났다. 끝났다. 잘했어요.
<laughs>
자, 여기 첫 줄에는 우리 유진, 유진이가 심은 감자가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. 거기 또, 예! 애호박의 순환이네. 가만히 보니까.
애호박은.
아, 이것도, 이것도 누가 밟았네. 에이, 진짜. 이것도 밟았어.
애호박은 포기하세요.
자, 여기는 유진이가 심은 감자. 저 여긴 누가 심었죠?
저요.
고추. 고추는 소민이하고 혜빈이가 심었고요. 자, 쪽파. 쪽파도 혜빈이하고 소민이가 심고, 상추는 소윤이하고 연유가 심었어요.
양.
네.
양.
같이 서요.
아! 아, 원샷 찍는데.
뭐야? 아니, 오프닝은 안 찍으면서 원샷 욕심은 아주?
오프닝은 원샷이 아니잖아요.
역시 원오원이다.
아, 그렇다.
풍문으로 들었소. 그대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그 말을.
됐어.
<laughs>
여기는 향토 오십점이라고 용왕 난두로 여기
여기 있어요.
요거는 비빔밥에.
여기 안 드시면 후회할 텐데. 진짜 맛있어요.
네.
감사합니다.